어, 어. 시작합니다. 첫 번째 폭탄입니다. 처리해주면 되고, 하나 들고 가서 여기에 지금 보라 무리가 두 개 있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요소거든요.
엔테너,
만약에 여기에 이 보라 몹이 네임드 주위에 하나도 없었다 하면은 이 위쪽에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. 이걸 꼭 잡아주셔야지 원수의 금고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
파괴. 추가 시간. 추가 시간.
지금 봤는데 없으니까 저는 안 올라갈게요. 하나 들고 보셔주고, 여기 아까 여기도 하나 있어, 여기 하나 있었고 여기 또 하나 있죠. 지금 이 무리가 이 무리가 두 무리가 있, 있, 한 무리라도 여기 없으면은 아까 위쪽에 두, 두 번째 폭탄 위쪽에 무리가 있을 테니까 꼭 잡아주시고, 여기서 폭탄 들고 가셔야 됩니다. 갈 때 하나 들고 가서 바로 여기, 여기다 던져줍니다. 가끔 여기에 무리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. 보라색 무리가 같이 잡아주시면 돼요. 폭탄, 폭탄이랑 맞춰서.
사고비행수 부르기.
원수의 금고를 깨, 깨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보이면 다 잡아주셔야 되고요. 이 폭탄, 폭탄을 제가 처리하는 거 다, 다 보시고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개수가 딱 맞아요. 다시 하나 들고 포탈 탈게요. 들어가서 지금은 없는데 이쪽에 또 원수의 금고 몹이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얘네 어글 끌어서 폭탄이랑 같이 터뜨려주면 돼요. 안 되면 두 번 왔다 갔다 하세요. 그리고 던지고 바로 포탈 타도 폭탄 다 부서집니다. 자, 이쪽 쭉쭉 이동할게요.
엔테너.
저는 지금 탱커로 했는데 탱커로 하면 더 안 좋습니다. 사실 힐러로 해야지, 더 힐러나 딜러로 해야지 어그를 안 먹어서 폭탄을 잘, 잘 주울 수 있습니다.
바닥
폭탄 마지막 하나
굴착 진동.
조심하세요.
잡고 한 다음에 타서 바로 네임드 치면 돼요. 너무 쉽죠. 이렇게 원수의 금고가 여기 지금 사, 일 다시 사 세 무리 잡았죠. 그래야지 이 원수의 금고에서 추가 그 룬새김을 줘요. 이거, 이거 열다섯 개. 그래서 열다섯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끝.